만들어두면 든든한 돼지고기 장조림 만들어 볼게요. 장조림용 고기는 흐르는 물에 한번 씻은 후 물을 넉넉하게 부은 냄비 안에 사용할 고기를 넣어주시고요. 생강술, 통후추, 월계수잎, 흰 대파를 넣어서 끓여주었답니다. 처음부터 끓여주시면 되시고요. 물이 끓으면서 생기는 거품들은 모두 걷어내시고 고기가 익으면 익은 고기는 한 김 식혀서 결대로 찢어서 사용해 줄 거랍니다. 손으로 결대로 찢어서 먹으면 더 맛있게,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양념은 육수 끓인 물 열 국자, 일반 물 열 국자, 간장 다섯 국자. 저는 국자로 계량을 했답니다. 아무래도 양이 많다 보니까 숟가락 계량보다는 국자 계량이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. 물엿은 두 국자에서 두 국자 반 정도 넣어주시는데요. 한, 한 저는 두 국자를 넣었는데 한 반 정도는 식성에 따라 조금 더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조금 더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찢어 놓았던 고기를 넣어 양념된, 양념된 곳에 넣어주시고 꽈리고추도 같이 함께 넣어서 먹으면 맛있답니다.